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타입니다. 전기장판 온도 조절기, 전기매트, 온열 장판 조절기, 자동온도 조절기라고도 하고 전기장판 조절기라고도 합니다. 수리를 다 마치고 완전 전원 먹통 상태에서 작동이 안되는 그런 증상이네요. 그래서 이제 수리를 다 해서 마무리를 졌습니다. 내부는 지금 현재 어떻게 생겼냐? 지금 현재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뭐 그렇게 컸다, 뭐 이렇게 부속이 많이 들어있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수리를 다 마치고 지금 전원을 한번 넣어서 작동을 한번 해보죠. 자, 이쪽 한번 눌렀을 때, 자, 이쪽에 한번 눌렀을 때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돌리면은 불이 좀 커지죠. 이렇게. 이건 이미 커졌고요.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. 익산.